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불기둥 주식방송 불기둥입니다. 주말 휴일 잘 보내셨어요, 우리 제자님들? 불산도 좀 일정이 있어서 고향도 갔다가 대전에도 들렸다가 좀 이렇게 바쁘게 겨우 돌아와서 이제 해장 좀 하고 잠을 잘까 하다가 주말 영상이 없어가지고 좀 지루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금요일 날짜 복습 잠깐 돌려보면서 한 주 마감하고 다음 주도 차분히 열심히 또 화이팅 합시다. 오늘 그 복습 내용은 2060 계속해서, 그죠? 여기서 도출되는, 그죠? 20신고 이거를 3분 봉으로 다 우리 기법 다 있죠. 우리 제자님들 알려드렸죠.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어떤 구간이었나 한번 체크하면서 마감을 하고, 자, 한번 봅시다. 간단히 돌려보고 다 요 패턴에서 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질질 흘러내리죠. 그죠? 이 자체는 뭐다? 여기다 역배. 따라서 창공도 위에 있고 240선도 위에 있고 기준선도 위에 있고, 그죠? 근데 이제 요렇게 이제 빌딩이 내려오죠. 60선이 내려오고 20선 올라가죠. 여기서 딱 교차점, 그죠? 교차점에서 골든을 낼 수밖에 없는 봉이 나온다. 네, 봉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힘을 모아서 여기서 올린다. 어떠냐? 3분 봉을 같이 이제 밑에 3분 봉입니다. 3분 봉에서는 요 자리가 요 돌파 자리 있죠? 요 최근에 요 20일 신고가 요 봉, 요 자리가 어디냐? 그죠? 창공 돌파죠? 그죠? 3분봉 활용하시라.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 내화가 그랬죠? 내화가 어디였냐? 다 요거가 여기죠. 여기, 그죠? 여기서 나왔고, 그리고 경남제약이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그죠? 요거, 요봉, 그죠? 여기서 나왔죠? 그죠? 경남제약. 그리고 스톤브릿지인가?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죠?
봅시다. 내려오고 60선 방향은 내려오고 20선 올라간다. 그죠? 그래서 빌딩 돌파를 하면서 슛이 걸린다. 장중에 22%짜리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게 이거죠. 그죠? 뭡니까? 매도 자리죠. 창공 매도 자리. 분봉상 창공 돌파 매도 자리. 그죠? 매도 자리. 그리고 폴라리스 우노 마찬가지로 갭이 떴죠. 갭 이거는 시속 갭이 떠서 여기서 봐줘주면서 다시 슛이 나갔는데 이건 갭이라 큰 의미를 뭐 저기 하고 여운이 나을지 모르겠네. 비트나인 똑같죠? 패턴. 이격을 모은 다음에 골든 크로스를 유도한다. 유자죠. 그죠? 여기서 나가는 거고, 그죠? 녹십자 홀딩스 마찬가지로 내려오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20신고를 뽑아내면서 장중에 20% 가까이 상승이 이제 이어지는 이 자리죠, 그죠? 이 자리. 이런 봉이 여기는 매도죠, 그죠? 창공라인에서 매도한다. 일부 차익을 해란다. 뭐 인피니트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똑같은 유형이죠. 역배 상태에서 여기서 친다 이거죠. 그죠? 이때는 204에서 다 매도 자리죠. 매도 자리. 이걸 3분봉으로 보면은 이 라인이죠. 그죠? 그죠? 매도 자리. 그죠? 매도 자리. 요거죠, 요거. 그죠? 요거에서 날아간다. 가온미디어 마찬가지로 똑같은 패턴. 다 역배 상태죠. 그죠? 역배 상태에서 260 골든크로스를 만든다. 그죠? 이 봉 하나가 이걸 만드는 거죠. 그죠? 이렇게, 그죠? 만드는데 3분봉 요거죠. 요거. 그죠? 여기서 나온다. 도출된다. 슛은 여기서 매도한다. 그죠? 창공에서는 매도한다. 이렇게 하는 거고, 현대공업 마찬가지로 똑같이 내려오고 올라가고, 그죠? 이걸 지그재그 만들면서 여기서 힘을 모아서 이격을 좁혀놓은 다음에 슛이 걸린다. 똑같이 이치는 똑같고, 이때는 요거죠. 그죠? 빌딩 돌파. 그래서 여기서 매도죠. 그죠? 매도, 매도, 매도. 창공에서는 매도한다. 이렇게 해서 줄여가는. 웹스, S, 마찬가지로 내려오고 올라가고 이격을 좁히는 후 여기서 슛이 걸린다. 입신고 걸렸을 때 요거죠, 요거. 그죠? 요거. 요거에서 빌딩 돌파, 빌딩 돌파를 하고 여기서는 일부 차익해 나간다. 창공에서는 차익해 나간다. 3분봉에서는 이 자체 빌딩을 창공이라고 해석을 하고 이 라인을 매도 자리로 일부 차익 자리로 실현해 간다. 요게 이제 지난 그 금요일자 패턴 20, 60 모아진 자리에서 터진 놈들, 그죠? 다 요 자리에서 이제 요 상태는 다 역배다. 역배, 역배열. 이게 시장 중심주야. 뭐 시장에 돈이 이렇게 거래가 생각보다 없다가 이렇게 빵 터진 거죠. 분봉은 똑같이 빌딩 돌파 3분봉으로 활용해 가지고 이것을 그대로 찾아낼 수가 있다. 아, 요거 오늘 요거에 대한 요거를 하는 법. 그러니까 같은 빌딩 돌파래도 요 유형에서 빌딩 돌파하는 놈을 찾자. 요거는 이 검색은 이제 몇 분 애지자님들한테만 제가 오늘 영상을 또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사실 공개할 수는 없고 원리만 알려드린 거고, 우리 제자님은 다 이렇게 하셔야죠. 그죠? 무조건 돈 잘 버셔야 돼. 고기를 잡으셔야 되니까 우리 제자님들. 자, 오늘 영상은 10분짜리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한 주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불기둥이었습니다.